드디어 십일 차 과제네요. 어, 십 차 과제까지가 이 주차, 온라인 클래스 이 주차 과제였던 것은 알고 계시죠? 아직 이 주차 과제를 다 업로드 못한 친구들은 얼른 얼른 올리세요. 확인하고 있습니다. 십일 차 과제는 이제 삼 주 온라인 클래스의 시작인데, 음, 제가 처음에 이 답안지를 올릴 때는 강의를 여러 개 많이 찍어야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십 차 과제를 풀이하다 보니까 저랑 같이 판별식에 대한 이야기를 정리를 했잖아요. 그래서 개수가 조금 더 줄었어요. 그래도 전 시간에도 이야기했듯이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조금씩 어려워지고 있죠. 고려할 것들이 자꾸 생겨서 그렇습니다. 일단은 음, 일 번, 이 번, 삼 번, 음, 육 번, 구 번, 십 번? 구 번? 너무 많나요? 하나씩 한번 해봅시다. 간단하게 하고 싶었던 이야기, 중근을 갖도록 하는 문제에서요. 일 번을 보니까 왜 하고 싶었냐면 근의 공식 다시 한 번만 써볼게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다. 이 차 방정식이면 a는 영이 아니다. 중요하다 그랬어요. 이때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고 정리가 되는 거였어요. 어, 일 번이 k 플러스 삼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k는 영이라고 해서요. 어, 그대로 근의 공식을 이용하셔도 되는데요. x 앞에 계수가 짝수인 형태네요. 그럴 땐 저희가 짝수차를 쓰기도 해요. 짝수차 공식은 음, 표기를 할 때 오히려 헷갈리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어, x를요. 똑같은 식에 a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b prime의 제곱이에요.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라고 정리를 하게 됩니다. 이때 여기서 이야기하는 b prime이라는 것은요. 가지고 있는 a의 반틈 이분의 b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따라서 이게 b가 짝수일 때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는 문제이거든요. 그럼 저는 이거를 짝수로 쓸 거예요. 분모는 a분의 따라서 k 플러스 삼분의 아, 근데 x값 구하는 거 아니네요. 이거 중근 갖는 거네요. 그럼 중근을 갖는가는 뭘로 한다고 했었냐면 판별식 가지고 한다고 했어요. 판별식은 뭐라고 했냐면 요 루트 속에 있는 거에 대한 이야기였어. 중근이라는 건 이 뒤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싹 날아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음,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이면 돼요. 이 문제에서 b prime이라는 것은 사의 반틈이죠. 이예요. 따라서 이의 제곱 사 마이너스 에이씨인데 a가 k 플러스 삼이고요. c가 k예요.
가 영이 돼야 돼. 따라서 k, k 플러스 삼을 이항시켰어요. 그게 사가 된대. k제곱 플러스 삼 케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야. 이것에 k 값의 합을 구해라 라고 했어. 제가 숙제 검사를 하다 보니까 요 k 값을 다 구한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음, k를 근의 공식을 쓰셔도 되고요. 인수분해를 하셔도 되고, 이건 인수분해가 금방 돼요. 그런데 우리 근과 계수의 관계도 배우지 않았어? 그치? 한번 연습을 해보려고. 어, 이 문제는 인수분해 하는 게 더 편해. 근데 근과 계수의 관계를 언제 쓸 거냐면 얘를요, 판별식을 해봐. 그러면 b의 제곱 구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사니까 양수야. 서로 다른 두 실근 존재한다는 거야. 그거를 알파하고 베타라고 하자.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삼이고 알파 베타는 얼마야? 마이너스 사잖아. 라고도 연습해 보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되셨죠? 그 다음에 바로 이 번 넘어갈게요. 이 번 문제 무슨 삼각형이냐라는 문제 처음 보는 문제 아니죠. 본 적이 있는 것 같아. 어디서? 앞에 곱셈 공식 같은 거 할 때, 인수분해 같은 거 할 때 막 나왔죠. 세 변의 길이가 에이비씨래요. 그럼 에이비씨는 절대 영은 아니겠다. 그쵸? 세 변의 길인데 양, 영은 아니어야죠. 양수예요. A 플러스 B x제곱 플러스 이씨엑스 플러스 A 마이너스 B는 x에 대한 완전제곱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완전제곱이라고? 그럼 이 완전제곱 형태를 만들어야겠네. 일단 근의 공식 유도하던 거하고 똑같이 하시면 돼요. 이걸로 묶을 거예요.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분의 이씨엑스라고 쓸게요. 일단 일 차식까지만 쓸 거예요. 그러면 바로 전 시간에 연습을 하셨던 분들은 한 번 더 연습하고 오세요. 완전 제곱꼴을 만들 때는 x 하나 있어야 되고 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얘가 두 번 곱해져 있어야 된다며. 그러니까 우리는 다시 쓰면 a 플러스 b 쓰고요. x제곱 썼고요. 이 a 플러스 b분의 c x 플러스 a 플러스 b분의, 아이고 글씨가 <laughs> 마음대로 안 되네. A 플러스 b분의 c의 전체 제곱 없던 애 생겼어. A 플러스 b분의 c의 전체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b라고 쓸 거예요. 다시 a 플러스 b. 그럼 안에는 x 플러스 a 플러스 b분의 c의 전체 제곱이라고 바뀌고, 그리고 뒤에 마이너스하고 붙어있는 애가 얘랑 전개가 돼서 튀어나올 거예요. 그럼 어떻게 튀어나오냐면 a 플러스 b, a 플러스 b가 둘 다 있으니까 약분이 돼서요. 분모에 a 플러스 b가 하나가 되고요. 분자는 c제곱하고 나올 거예요.
밖에 있는 a 마이너스 b도요. 제가 a 플러스 b라는 애로 통분을 시킬 거예요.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라고 되겠죠. 통분이. 좀만 더 정리할게요. 길어지고 있습니다. 집중력이 떨어지니까. 그래도 우리가 초등학생도 아닌데, 그지? 옮길게요. 조금만. 그리고 요 뒤에 계산할게요. 플러스 통분이 됐어요. A 플러스 b로 그럼 a제곱 마이너스 c제곱, 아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하고 나왔어요. 완전 제곱꼴이다 했어. 그러면 얘는 완전 제곱이잖아. 근데 얘가 남았잖아. 이게 있으면 완전 제곱꼴이야 라고 할 수가 없지. 완전 제곱꼴이라는 건 누구의 제곱하고 끝나야 되니까 따라서 요 뒤에가 영이 된다는 거네. 아까 이야기했죠. A하고 B하고 C는 길이라고. 그러니까 분모가 영일 수는 없어. 그러면 어떻게 돼? 분자가 영이 돼야 되는 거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영이 돼야 되는데, 즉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요놈의 피타고라스 정리 계속 쓰겠네. 여기가 수직이래. 그리고 변의 길이가 A야. B, C는 어딘지 상관없어요. 어, 대변의 대각을 아실 거예요. 각을 A, 각을 B, 각을 C라고 한다면 각 A가 구십 도인 이등변 삼각형. 삼각형. 이게 참 쓰기가 힘드네. <laughs> 혹은 길이가 A, 한 변의 길이가 A인, 또 한글로 써야 되는데, 한 변의 길이, 아니, 아니죠. 한 변의 길이가 아니라 빗변의 길이가, 내가 글씨 쓰는 걸 너무 집중해가지고 빗변의 길이가 A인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삼 번 문제는 아이디어만 같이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삼 번 문제를, 문제를 읽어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켤레복소, 아니 하나의 무리, 아 허근이죠. 저거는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k는 영의 한 근이 a 플러스 루트 이아이야. 복소수 범위 내에서요. 이 차식은 두 개의 해밖에 없어요. 근데 하나를 알려줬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이렇게 생긴 복소수는요, 무조건 켤레를 갖고 있다는 걸. 따라서 나머지 한 근은 a 마이너스 루트 이아이야. 우리 복소수에서요, 두 근의 합은 뒤에 사라져 해서 합 이해인 거 알아요.
곱은요? 그럼 어차피 합차잖아 지금. 그러니까 앞에 거 제곱 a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해야 되는데 i제곱 만나면서 마이너스 되니까 플러스 이라는 거 알아요. 얘 뭐야? 이 차 방정식이야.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은 알아. 두 근은 구해야 된대. 그럼 이거를 뭐 인수분해를 하고 조립제법을 하고 뭐 아니면 근의 공식을 쓰고 하겠지만 K를 모르는데 지금 K라는 문자를 모르기 때문에 뭐 글자를 알아볼 수가 없네. K라는 글자를 모르니까 K를 찾기 위해서 두 근의 합은요, 하마의 비였던 거 기억나? 팔이라고요. 두 근의 곱은요, 마이너스 K라고요. 이 에이가 팔이니까 A는 사네요. 사의 제곱은 십육이니까 K는요, 십육 플러스 이가 되네요. K가 부호가 제가 잘못 쓴 건가요? 어, 플러스 K인데 마이너스 K라고 썼어요. 여기가 플러스예요. 그럼 여기가 플러스죠. 이게 K네요. 그래서 A하고 K를 더하세요. 답은 이십이라고 쓰시게 되겠네요. 그냥 복소수 문제를 푸시다 보면 잘 아는 건데 혹시 헷갈리는 분들이 있을까 봐 걱정이 돼서 이 문제 같이 풀었어요. 그 다음에 육 번 문제 풀고 싶어요. 어, 육 번 문제하고 팔 번 문제는 같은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육 번 문제를 풀어보시고 나서 이 문제를 틀리신 분들은 육 번을 설명을 잘 들어보고 팔 번 문제를 한번 다시 풀어보세요. 자, 육 번 문제를 보면요. 저는 어디다가 밑줄을 그었냐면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을 갖도록 까지를 다 그었어요. 다 힌트니까. 일단은 x제곱 플러스 이 k 마이너스 a x 플러스 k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삼은 영입니다. 라고 나온 식에 k값 관계없이 중근이라고 했으니까 일단 중근부터 먼저 처리를 할게요. 중근이라는 것은 어 앞에가 이네요. 저 반틈짜리 공식 써도 되겠어요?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이야 라는 말에 의해서 중근이니까 그러면 k제곱, k가 참 쓰기가 힘드네요. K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케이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삼은 영. k제곱 사라졌고요. 마이너스 이에이케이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삼은 영이 k 값에 상관없이 성립. 상관없이 성립한다. 이거 뭐였어? 항등식이었잖아요. 항등식은 뭐였는데? 방법은 대입을 하거나 숫자, 수치를 대입하고 숫자를 넣거나. 그런데 어찌됐든 저 K에 어떤 숫자가 나오든 결론은 영이 돼야 되니까 K 사라져야 돼. 이게 영 돼야 돼. 따라서 A는 영이야. A가 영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B 플러스 삼이 영이 돼야 돼. 그러니까 B는 삼이야.
그래가지고 뭐 구하래 이거? A 플러스 이비래. A는 영이었죠? 이비. 니까 답은 육 하고 나올 거예요. 똑같은 방식으로 팔 번을 풀이하시면 돼요. 그래서 팔 번을 푸는데 팔 번은 조금 번거로운 게요. 가운데 있는 x의 계수가 k 마이너스 n 플러스 이야. 항 세 개짜리 제곱하시면 되는데 우리 항 세 개짜리 제곱 공식도 외우고 있지 않나요? 아, 외우는 게 힘들어. 전개하세요 그러면. 근데 나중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최소한 일 학년 동안은. 그 다음에 구 번 문제를 한번 봐볼까요? 오늘은 조금 빨리 끝날 것 같죠? 십 차시에서 우리가 연습을 많이 해서 그래요. x제곱 몇 번? 구 번이에요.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b x. 뭔 식이 이렇게 길어? 식 쓰다가 끝나겠네. 삼 에이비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 마이너스 일은 영이 중근을 갖도록 했어. 그러면 중근이라고 했어요. 일단은 막 길어가지고요. 얘가 이 차식, 얘가 일 차식, 얘가 상수항이에요. 그러니까 이 차식의 앞에 있는 계수는 일이고요. 일 차식의 앞에 있는 계수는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비고요. 얘가 상수예요. 어, 이 식 짝수식이네요. 그죠? 그래서 저는 짝수 차수 쓸, 짝수 쓸 거예요. 중근을 갖는다 했으니까 반틈의 제곱, 일 차식의 반틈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하는데 부호가 다 반대로 바뀌면 되죠. 한꺼번에 쓸게요. 삼 에이비, 이 에이, 삼 비. 제가 전개하고 돌아올게요. 잠깐만 멈추겠습니다. 저는 저 전개하고 왔어요. 이제 여기서부터 좀 난감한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요 과제 틀린 사람들을 제가 봤거든요. 과제 검사를 하면서. 음, 인수분해를 할 때 조금 연습을 하셨을 수도 있는데요. 저희 A하고 B하고 곱셈이 있어요. 그럼 인수분해를 이렇게 할 거예요. A, B 둘이 만나서 에이비 돼야 되니까. 그 다음에 A 앞에 이가 있어야 되니까 플러스 이 할 거야. 왜냐면 둘이 이렇게 전개해서 이 에이 만들 거니까. 그 다음에 B 앞에 삼 있어야지 플러스 삼 할 거야. 그런데 두 식이 같지가 않죠 지금. 그쵸? 얘는 전개하면 A, 에이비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삼 비 플러스 육인데 우리는 플러스 일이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는 영이라고 쓸 거예요. 응? 이해됐어요? 다시 이 에이 플러스 삼 B 플러스 이는 오라고요. 이때, 이때 문제에서 수학은요, 글자 몇 줄 읽지도 않잖아요. 필요 없는 말은 주지 않아요. 진짜 필요하니까 다 주는 거고 그 힌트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시는데 도움을 받게 될 거예요. 정수 에이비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냥 숫자도 아니고요. 자연수, 정수 이런 것은 진짜 답을 쓰는데 제일 중요한 힌트라는 말이에요. 마지막에 답 쓸 때. 그래서 꼭 이런 것들도 표시하셔야 됩니다. 음, 정수 에이비라고 했으니까요. 곱해가지고 오가 될 수 있는 숫자들 생각할 거예요. 오하고 이를 곱해도 되고요. 일하고 오를 곱해도 되고요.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오를 곱해도 되고요. 마이너스 오하고 마이너스 일을 곱해도 돼요. 그럼 a 플러스 삼이 오가 돼야 돼요. a는 얼마? 이. 이 말이에요. 지금 b 플러스 이가 일이 돼야 돼요. 그럼 b는 마이너스 일, 에이비의 곱셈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예요. 다시 a 플러스 삼이 일이 돼야 돼. 그러면 마이너스 사, b 플러스 이가 오가 돼야 돼. b가 삼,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십이. A 플러스 삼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아이고 <laughs> 틀렸다. A 플러스 삼이 이가 되려면요, 마이너스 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육. 다시 a 플러스 삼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 여기가 마이너스 사예요. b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오가 돼야 돼. 그럼 마이너스 칠이에요. 따라서 이십팔. A 플러스 삼이 마이너스 오가 돼야 되네. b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네. 따라서 이십사. 여기 지금 뭐였어요, 저? 이런 것을 만족시키는, 요거를 만족시키는 A하고 B의 값을 곱셈안에 그 중에서 뭐 구하래? 그 중에서 최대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최대값이네요. 답은 이십팔입니다. 아마 중근을 갖습니다 까지 해서 여기까지 완료하셨을 거예요. 누군가는 여기까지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요 아래를 못해서 틀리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았어요. 음, 여기까지 해서 십일 차 과제를 마무리를 할게요. 이제 십이 차 과제, 뭐 십삼 차 과제 계속해서 과제가 올라가고 있고요. 모르면 질문하셔야 된다고요. 계속 놔두고 있으면 안 돼. 계속 밀리셔도 안 됩니다. 연습 충분히 해가지고요. 등교 계약해서 바로 시험 볼 수 있게 <laughs> 마음의 준비를 잘 하고 연습 충분히 해가지고 같이 열심히 해봅시다. 다음 시간에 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